안녕하세요, 자취곰입니다. 오늘은 두부 김치 볶음에 도전합니다. 그럼 도전! 오늘의 요리 재료입니다. 우선 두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그리고 마늘, 청양고추, 대파를 잘게 썰어주세요. 그리고 김치를 볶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불을 켠 후 고기가 눌러붙지 않을 정도로 식용유를 부어주세요. 우선 냉동 삼겹살을 구워주세요. 그리고 김치를 넣고 청양고추와 마늘을 넣은 후 볶아주세요. 그리고 양파를 넣고 참기름과 올리고당을 넣고 계속 볶아주세요. 다음으로 숙주나물을 넣고 파를 넣은 후 계속 볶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접시에 김치볶음을 옮겨 담고 두부를 올려주세요. 완성!